여러분 안녕하세요. 트롯 알림입니다. 쉽고 빠른 트롯 뉴스, 트롯 알림이 뉴스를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긴 말 않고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가수 장민호님이 티비조선의 에이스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. 과연 무슨 일일까요? 장민호님을 향한 말들 중 티비조선의 아들과 티비조선의 에이스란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말들은 전부 부정적인 의미로 쓰여진 게 아닌 장민호님을 향한 긍정적인 의미로 쓰여지고 있는데요. 장민호님이 티비조선에서 차지하는 비중들이 날로 날로 커져만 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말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. 장민호님이 현재 오월 십칠일 첫 방송 예정인 오늘은 골프왕까지 티비조선에서 고정으로 출연하는 프로그램의 수만 해도 현재 네 개에 이르는데요. 요일로만 따져봤을 때도 월수목금은 전부 장민호님의 티비조선 출연 프로그램이 방송하는 날입니다. 일주일에 사 일은 장민호님이 고정으로 출연하는 티비조선 방송이 있다는 말이죠. 하지만 여기에 그치지 않고 티비조선의 백반기행에는 출연 약속까지 한 상태이며 화요 청백전에도 깜짝 출연하기도 했죠. 미스터트롯 멤버로 단순 출연에 그치지 않고 내딸하자에서는 엠씨까지 볼 정도로 다재다능한 장민호님의 능력을 보여주고 계시기도 합니다. 장민호님의 이 같은 다재다능함이 티비조선의 마음에 쏙 들었고 티비조선에서는 이러한 장민호님을 적극 활용하고 있는 건데요. 장민호님을 티비조선의 에이스로 봐도 정말 무방해 보일 정도로 장민호님의 최근 활약이 너무 대단하네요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